셀트리온의 월봉 차트를 가볍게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천십일 년부터 사 년간 매우 힘든 박스권 흐름을 보였던 종목입니다. 당시엔 매우 힘들었겠지만 지나고 나서 보니 많게는 이천 퍼센트 수익이 터지는 잭팟 종목이었네요. 이 당시 사 년이라는 박스권에서는 아무 때나 사도 됐습니다. 심지어 꼭지에 사는 실수를 저질렀어도 버티면 바닥이 되는 자리였습니다. 이 당시의 꼭지들은 보이지도 않고요. 지금 보면 평탄해 보이고 평온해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고점 대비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을 반복하던 그지같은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시대적인 주도 산업의 종목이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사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냥 적립식 투자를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 시대의 주도 산업 섹터에 떡상할 주도 종목들은 이미 선별이 되었습니다. 떡상 안 하실 거예요? 멤버십 가입을 눌러주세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실적주이면서 저평가 종목이고요. 심지어 미래 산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지난 상반기 내내 하반기 스타가 된다고 노래를 불렀던 종목인데요. 하반기 스타가 될 뿐만 아니라 올해 내내 수많은 악재에도 시장 대비 견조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올해의 스타 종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 분기 실적도 발표를 했는데요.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까지 모두 역대 분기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매출은 시장 기대치를 구 퍼센트 상회했고요. 영업이익의 경우는 삼십일 퍼센트나 크게 상회했습니다. 그냥 대박입니다. 순이익도 시장 기대치를 이십사 퍼센트나 상회하며 오래전부터 채널의 실적 깡패주로 자리매김한 종목으로서 다시 한번 실적 깡패의 모습을 과시했습니다. 그냥 대박이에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실적은 깡패이면서 억울할 정도로 저평가를 받고 있으면서 미래차 사업 역시 순항하고 있는 바로 기아입니다. 기아는 이 분기에도 반도체 부족으로 인한 생산 차질을 거치고 중국의 봉쇄로 인한 부품 공급난도 거쳤고요. 전쟁으로 인해 유럽으로부터의 부품 공급도 차질이 이어졌었습니다. 그래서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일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하지만 공급난 문제는 재고가 부족하고 수요가 넘치는 상황을 더욱 강화되는 환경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기아 입장에서는 판매 가격을 극단적으로 올릴 수 있었습니다. 글로벌 경기 우려로 환율이 상승한 수혜도 있었고요. 그렇게 판매 가격은 전년 동기 대비 십구 퍼센트나 상승하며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요즘 기아차가 싸지가 않아요. 이제는 중저가 브랜드가 아닙니다. 쏘렌토급만 되어도 기본 사천만 원 이상 하니까요. 원자재 가격과 물류비의 상승을 뛰어넘는 가격 인상으로 위기를 극복한 셈입니다. 그렇게 매출 원가율이 칠십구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며 약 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안 그래도 그동안 실적 깡패였지만 그동안 우리가 본 모습은 아무것도 아니었네요. 이번 이 분기 실적을 통해 매출의 규모도 수익성도 무지막지한 무자비한 실적 깡패가 되었습니다. 대박이에요. 놀랍습니다. 메리츠증권의 실적 추정치를 볼까요? 이 분기 최고 매출 실적을 경신했지만 이 분기와 비슷한 수준의 매출을 하반기에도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더 좋습니다. 영업이익의 경우는 이 분기가 피크가 되는 것으로 전망을 하고는 있지만 삼 분기의 전년 동기 대비 사십육 퍼센트의 이익 성장과 사 분기에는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는 성장을 전망하고 있으니 피크 아웃을 우려하기엔 깔 수가 없어요. 기아가 고value를 받는 성장주였다면 이 분기가 실적 피크라는 것이 부담이 될 수 있었겠지만 기아는 피이알 value가 다섯 배 수준의 저평가 주식이기 때문에 실적의 피크 아웃보다는 전년 동기 대비 깡패 같은 성장을 이어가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경기 침체를 우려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지같은 증권가에서는 수많은 종목들의 미래 실적을 대부분 하향하고 앉아 있는데요. 기아는 오히려 미래 실적을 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메리츠 증권의 경우 올해 매출을 삼 퍼센트 상향하고 영업이익은 십칠 퍼센트나 상향했고요. 내년 실적 역시 매출은 일 점 육 퍼센트 상향, 영업이익은 십사 점 사 퍼센트나 상향했습니다. 걱정할 게 있나요? 기아의 실적과 시가총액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보시죠. 실적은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데 주가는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의 실적 그리고 하반기의 실적이 제대로 반영이 안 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걱정할 게 있냐고요? 지금 실적의 피크 아웃을 논하기엔 글로벌 대기 수요가 백십만 대나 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백십만 대의 대기 수요면 더 이상 사겠다는 사람이 아예 없어도 향후 오 개월은 완판이라는 겁니다. 수요가 여전히 넘쳐나기 때문에 재고도 여전히 없어요. 김떡상을 도용한 리딩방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김떡상의 멤버십은 유튜브를 통해서만 가입과 결제를 할 수 있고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만 정보와 의견을 공유합니다. 저는 투자 관련된 일은 유튜브 외에 전혀 하지 않고 있고요. 다른 오픈 채팅이나 리딩방은 저와 전혀 상관이 없으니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월 백만 원씩 쳐받는 이 사기꾼 새끼들 어떻게 잡죠?
숫자만 보면 이 분기 실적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실적의 피크 아웃이라고 트집을 잡는다면 틀린 말은 아닐 수 있지만 실적의 피크 아웃을 논하기엔 실적이 앞으로 크게 꺾인다기보다는 이 분기가 너무 좋았다고 보입니다. 넘쳐나는 대기 수요를 기반으로 하반기 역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반영이 되지 못했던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 고성장을 하는 기업이지만 저평가 가치주 푸대접을 받아왔기 때문에 쫄 거 있나요? 기아의 재고 수준은 글로벌 자동차 업체 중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피크 아웃을 논하기엔 꾸역꾸역 트집을 잡겠다는 것으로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걱정할 게 있나요? 한 가지 걱정할 것은 있습니다. 기아를 포함한 완성차 기업의 경우 내년이 되면 생산 차질 문제가 해소되면서 지금과 같이 재고가 타이트하지 않을 거고요. 그럼 지금과 같이 판가를 올릴 수 있는 환경은 벗어나는 겁니다. 그럼 판매량은 증가하지만 수익성이 제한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생산 정상화로 판매량이 증가하는 것은 확실시되지만 지금과 같은 수익성이 유지된다면 대박주가 되는 거지만 냉정하게 확인을 할 필요는 있는 겁니다. 기아는 아주 잘하고 있고 위기를 거치면서 브랜드 가치가 크게 상승했지만 모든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의 생산이 정상화되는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되는 거고요. 미래차 사업도 본게임이 되는 겁니다. 환율도 지금보다는 낮아질 수 있어 환율 수혜도 약해질 거고요. 물론 당장 걱정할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이 분기 실적과 상향된 실적들이 반영이 되지 않았으니까요. 개인적으로 미래차 사업에 대한 가치도 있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만 향후 주가의 실적이 반영이 되면서 회복이 되고 반등을 하는 상황에서 부담이 되는 자리에서는 냉정하게 업황과 경기 상황들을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무식한 존버보다는 의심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차트를 보며 정리해봅시다. 그동안 횡보만 했기 때문에 기아에 몰빵을 했다면 시장 대비 손실을 크게 방어할 수 있었을 정도로 매우 견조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박스권 하단이나 깨지는 자리는 그냥 매수였죠? 지금은 그냥 보유하면 되고요. 실적만 보면 십만 원 위에 있어도 이상하지 않지만 비중이 과도한 경우는 당장 더블을 간다 해도 박스권 상단에서 기계적으로 대응력을 확보하고 욕심을 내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찌저찌해도 결국 박스권 상단은 당연히 돌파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정리가 되실까요? 길고 긴 악재를 벗어날 수 있는, 어두운 터널을 벗어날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미 시작되었을 수도 있고요. 미래차를 만드는 기아는 실적이 빵빵하면서 극심한 저평가주입니다. 미래차 기업으로 따지면 말도 안 되는 푸대접을 받고 있고요.
그럼 지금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떡상을 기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랑합니다. 화이팅!